Hi everyone! 영어의 기초와 틀을 다져가는 NEW 초등 필수 영문법의 현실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선생님이랑 신나고 재밌는 영문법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그럼 수업 시작할게요. Let's start. Let's study English with me. 자, 선생님이 지금 시작해요. 선생님이랑 같이 영어 공부해요 라는 문장을 let's를 사용해서 말을 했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죠. 여러분들 배웠던 영문법 너무 재밌어서 잠도 안 자고 복습하고 계신 분 있나요? 엄마가 It's bedtime. It's go to sleep. You go to sleep. 이제 잘 시간이다. 자러 가 라고 말할 때 몇 시인데 자러 가라고 하나요? 몇 시예요? 라고 질문할 수 있죠. 그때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now? 라고 되묻는 사람 있나요? 너무 복습 열심히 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갑자기 몇 시인지 궁금해서 묻고 싶을 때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이라고 물으면 되겠죠. 이렇게 오늘은 몇 시입니까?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혹은 오늘은 몇 월 며칠이죠? 몇 월 며칠이죠? 라고 묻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수업 시작할게요. Let's study grammar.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초등 필수 영문법 수업 시작해 볼까요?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싶을 때 뭐라고 하죠? 다들 기억하고 있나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기억 안 나시나요? 자, 그럼 선생님이 천천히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몇 시입니까? 하는 영어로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Speak aloud. Repeat after me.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오케이, 자, 그렇다면 몇 시인지 대답해 줄 때 뭐라고 하면 될까요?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건데 기억하고 있나요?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해서 대답해 준다고 했었죠. 자, 그럼 복습해 볼 겸 대답 한번 해볼까요? 지금은 7시입니다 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It is 7. It's 7 이라고 했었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Let's speak aloud. It's 7. It's 7. 한번 했던 거라 너무 잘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 몇 시 정각이라고 했던 표현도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매일 복습하면 기억이 잘 나겠죠? 자, 그럼 몇 시 정각입니다 라고 말할 때는 o'clock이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래서 7시 정각입니다 라고 말할 때는 It's 7 o'clock. It's 7 o'clock 이라고 했어요. 자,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크게 따라해 보세요. It's 7 o'clock.
It's 7 o'clock. Very good. 자, 근데 항상 이렇게 몇 시 정각일 수는 없겠죠. 정각일 때도 있겠지만 7시 10분일 때도 있고 8시 30분일 때도 있겠죠. 그렇다면 시간 읽는 연습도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는 몇 시 몇 분이라고 시와 분을 붙여서 얘기하지만 영어에서는 그냥 숫자만 읽어줘요. 자, 그러면 지금 그림 보시면 몇 시를 나타내고 있죠? 그렇죠. 4시 30분이죠. 누가 이 시계를 보고 What time is it now? 라고 물었을 때 지금은 4시 30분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It is 4:30. It's 4:30 라고 숫자를 차례로 읽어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자, 그러면 같이 크게 speak aloud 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4시 30분입니다. It is 4:30. It's 4:30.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7시 20분입니다. 도 말해볼게요. 이 시간에는 한참 TV를 보고 있을 시간이죠. 그럼 우리 숫자 20은 뭐라고 하죠? 그렇죠. 20, 20라고 말하죠. 그럼 이 단어를 사용해서 지금은 7시 20분입니다. 말해볼게요. 뭐라고? 그렇죠. It is 7:20. It's 7:20. 역시 숫자를 차례로 읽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It is 7:20. It's 7:20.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누가 시간을 물어보면 문제없이 지금은 몇 시 몇 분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월요일, 화요일, Monday, Tuesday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복습을 꾸준히 하셨다면 분명 기억날 거예요. 자, 이렇게 day, 요일을 붙여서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는 뭐라고 물을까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라고 묻겠죠. 자, 그럼 다 같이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저번에 연습했던 오늘은 무슨 무슨 요일입니다도 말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It is Thursday. It's Thursday 라고 말했죠. 다 같이 말해볼까요? It's Thursday. It's Thursday.
Good job. 자, 그렇다면 요일도 물어봤으니 이번에는 오늘은 몇 월 며칠이니? 라고도 물어볼게요. 어려울 것 같나요? 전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날짜가 뭐니? 라고 물으면 돼요. 자, 그럼 날짜는 영어로 date 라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what is the date today? What is the date today? 라고 물으면 오늘 날짜가 뭐야? 라고 묻는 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at is the day today? What is the day today? 오케이. 자, 그렇다면 우리 대답도 해봐야겠죠? 자, 오늘은 5월 10일이야 라고 한번 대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달 이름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달에는 이름이 있었어요. January, February, March and April 이렇게 말이에요. 여러분들, 달 이름, 요일 이름 우리 공부했던 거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자, 우리 날짜를 말해줄 때 달 이름 먼저 이야기하고 며칠인지 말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5월 10일입니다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It's May 10th. It's May 10th 라고 말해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10일이라고 소리 낼 때 그냥 10이 아니라 10th라고 소리를 냈어요. 영어로 며칠입니다 라고 말할 때는 며칠째 라고 서수를 써야 돼요. 서수란 뭘까요? 서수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몇 번째를 뜻하는 말인데요. 우리 첫 번째는 first, 두 번째는 second, 세 번째는 third라고 말해주고요. 네 번째는 fourth, 다섯 번째는 fifth. 그 다음 숫자 뒤에는 그냥 th를 붙여서 sixth, seventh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서수에 관한 내용은 여러분이 공부 열심히 해서 머릿속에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같이 소리내 볼게요. 오늘은 5월 10일입니다. Repeat after me. It is May 10th. It is May 10th. 자, 그렇다면 우리 4월 1일도 말해볼까요? It is April 1st. It's April 1st. 4월 1일은 April Fool's Day, 즉 만우절이라서 친구한테 장난 많이 치죠. 자, 그럼 다 같이 말해볼까요? 4월 1일입니다. It is April 1st. It's April 1st. 너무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했던 내용들 시간 물어보고 날짜 물어보고 요일도 물어보고 우리 대답도 해봤죠? 그럼 연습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Let's practice.
자, 여러분, 선생님이 보여주는 그림을 잘 보고 시계가 나오면 먼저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물어봐 주고요. 요일이 나오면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물어봐 주고 달력 전체가 나오면 오늘 몇 월 며칠인지 날짜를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 날짜와 시계를 잘 보고 정확하게 대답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림 나와주세요. 첫 번째 그림은 시계가 나왔죠? 우리 뭐라고 물어봐야죠? 지금 몇 시입니까? 라고 물어봐야겠죠. 그러니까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자, 그럼 이 문장 다 같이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 그림에 나온 대로 대답해 볼게요. 지금은 8시 15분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숫자 15 어떻게 읽죠? 그렇죠. 15이라고 소리를 내죠. 그렇다면 8시 15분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It is 8:15. It's 8:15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 같이 repeat after me. It's 8:15. It's 8:15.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그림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달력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오늘 몇 월 며칠인지 물어볼까요? 오늘 날짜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게요. What is the day today? What is the day today? 라고 했죠. 자, 같이 그러면 소리 내볼까요? Speak aloud. What is the day today? What's the day today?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몇 월 며칠인지 정확하게 대답해 볼까요? 잘 보니까 11월이네요. 11월은 영어로 일단 November, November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오늘 며칠이라고 달력에 나와 있어요. 지금 숫자 9의 동그라미가 나와 있는 걸 봐서는 9일이네요. 날짜를 말해주는 거니까 9일째라고 서수로 읽어줘야겠죠? 그럼 서수는 어떻게 만들죠? 숫자 뒤에 th를 붙인다고 했었죠. 자, 그럼 9일은 9th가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은 11월 9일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It is November 9th. It's November 9th 라고 하시면 되겠죠. 다 같이 소리 내 볼게요. It is November 9th. It's November 9th.
잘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무슨 요일인지도 물어볼게요. 어떻게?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자, 그럼 다 같이 이 문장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자, 그럼 대답도 해볼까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라고 대답해볼까요? 너무 쉽죠? 어떻게? It is Sunday. It's Sunday. 자, 그럼 큰 소리로 It is Sunday. It's Sunday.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writing 연습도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읽어주는 대로 받아 적는 dictation 시간이 왔습니다. 영어 노트랑 연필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문제 나갈게요. Number 1. 우리 입으로 많이 연습했던 문장이죠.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오늘의 날짜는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써볼까요? What is the day today? What is the day today? 라고 써주세요. 잘 쓰고 있나요? 한 글자 한 글자씩 또박또박 쓰고 첫 글자는 크게 대문자로 적어주세요. 질문이니까 문장 마지막에는 물음표를 붙여주시고 다 썼으면 화면을 보고 답 확인해 주세요. 다 맞았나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Number 2. 다 시계가 없어서 시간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죠. 지금 몇 시입니까? 뭐라고 할까요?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 또박또박 적어주세요. 너무 쉬워서 벌써 다 적었죠? 자, 그럼 정답 확인해 주세요. 다 맞았나요? 자, 그러면 number 3. 자, 이번에는 요일을 묻고 싶어요. 오늘 수요일인지 목요일인지 너무 헷갈려. 자, 그럼 이럴 때 쓰는 말이죠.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자, 여러분 다 썼으면 맞게 썼는지 화면 확인해 주시고 다 맞았나요? 자, 오늘 writing 세 문장 모두 의문문이니까 문장 마지막에 물음표로 마무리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틀린 게 혹시 있으시면 수업 끝나고 5번씩 쓰는 연습 꼭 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안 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수고 많았고 이렇게 선생님이랑 연습 많이 하면 완벽해질 수 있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 자, 여러분 드디어 아는 것도 다시 체크해보는 시간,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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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check 시간이 돌아왔어요. 여기서는 그림 일기를 보고 물음에 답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그림 일기부터 볼게요. 나와주세요.
자, 그림 일기가 나왔는데요. Monday, May 8th. 그리고 구름 모양이 나왔어요. 지금 요일과 날짜 그리고 날씨를 먼저 적어놨죠. 한번 내용 살펴볼까요? Today, 오늘 I went on a picnic. 나는 소풍을 갔습니다. But it was cloudy. 하지만 어땠대요? 날씨가 구름이 많았어요. So it was not fun. 그래서 재미가 없었습니다. 라고 적어놨네요. 자, 그럼 어떤 문제가 나올까요? 한번 문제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문제 나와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What is the day today? 자, 여기서 date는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날짜라는 뜻이죠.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오늘은 날짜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뜻을 묻고 있는데, 즉 오늘 몇 월 며칠이냐고 묻는 거죠. 몇 월 며칠인지 나와 있나요? 그림 일기 보면은 May 8th라고 나와 있죠. May는 5월이니까 오늘은 5월 8일입니다. 뭐라고 말하죠? It is May 8th. It is May 8th 라고 말하겠죠. 자, 그럼 정답 볼까요? 정답 나와주세요. 오케이, it is May 8th. 정답 맞췄네요. 자, 그럼 정답 문장 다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은 5월 8일입니다. It is May 8th. It is May 8th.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 나와주세요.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라고 나왔는데 뭘 묻는 거예요? 우리 day 하면은 요일 묻는 거죠. 요일 나와 있나요? Monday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대답해 볼까요? 오늘은 Monday, 즉 월요일입니다. It is Monday. It is Monday. 자, 정답 볼까요? 정답 나와주세요. It is Monday. 오늘은 월요일이라고 정답 맞았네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It is Monday. It is Monday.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그림 일기를 보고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날씨가 어떤지까지 살펴봤죠? 여러분들 너무 잘해줬어요. 지금까지 책책책 더블 체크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몇 시인지 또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또 오늘 날짜는 며칠인지 물어보고 답하는 표현 공부해봤어요. 여러분 너무 잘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몇 시입니까? 혹은 무슨 요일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다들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 오늘 배웠던 내용은 플레이런 TV에서 복습할 수 있어요. 다들 복습하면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다음 시간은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제가 무엇을 해도 될까요? 라고 허가를 묻는 표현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정중하게 허락을 받고 정중하게 말하고 싶으면 꼭 알아둬야 하는 표현이니까 다음 수업 꼭 빠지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도 어떻게 복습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10번씩 큰 소리로 말하는 연습하면서 복습해주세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